평소 도서추리 형식을 차용한 소설을 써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도서추리라는 게 이제 도치서술 추리 소설의 약자인데요. 보통 사건이 벌어진 다음 범인을 찾는 그런 형식이 아니라 범인 또는 범행을 계획하는 사람이 자신의 범행의 목적이나 또 진행 과정 같은 것을 독자에게 들려주는 그런 이렇게 거꾸로 서술된 방식의 추리소설을 도서추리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그 형식을 차용해서 어떤 엄마를 되찾고자 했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써보고 싶었거든요. 보통의 도서 추리 소설이 그렇듯 이 사람도 결국에는 자기의 어떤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데요. 그게 정말 다행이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아마 소설 속의 기억만이 알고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